폰테베치오에 관한 글인데, Ponte Vecchio is one of the world's most famous bridges. 폰테베치오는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나오지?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다리들 중 하나이다. Rebuilt after a flood in 1345. 이것도 분사구문이지. 접속사 있었고, 그 다음에 주어는 it이었지. 그 다음에 was rebuilt 이렇게 되겠죠. 접속사가 날라갔고, 주어져 똑같으니까 날라가고, 과거 과거 똑같으니까 being rebuilt, rebuilt, bu, rebuilt라고 해야지. build의 과거니까. Being rebuilt였는데 being도 날라가 버린 거지. 근데 이건 이제 두 가지로 볼 수 있어. 뭐 it was 라고도 할 수 있고 it had been rebuilt라고도 할 수 있어. 그렇겠지. 시간의 순서상. 근데 그랬다 하더라도 이거는 having pp가 되는데 having been pp가 되는데 having been도 생략이 가능하지. been도 생략이 가능하고, 그래서 이것도 과거 분사로 시작하는 분사 구문이 돼야 돼. 다리의 입장에서는 지가 다시 짓는 게 아니고 지어지는 거니까. 1345년 홍수 후에 다시 지어져서 it was repeatedly reinforced during its 670 years of existence. 자, 그 다리는 계속해서 강화되었다. 보강공사를 쭉 해온 거지. 자, 그 존재의 670년 동안에. 670년 된 다리라는 거지. It was the only bridge in Florence across the Arno that escaping Nazis did not destroy during the Second World War II. 이 부분도 좀 잘 해석해야 되는데 꼬이면 약간 의미가 달라질 수가 있어. 자, 그것은 플로렌스 지역에서 유일한 다리였다. 즉, 아르노를 건너는 유일한 다리였다. 하고서 꾸며주지. 얘를 꾸며주거든. 자, 도망가는 나치가 2차 세계대전 동안에 도망가던 나치, 후퇴하던 나치가 파괴하지 않았던 아르노 강을 가로지르는 플로렌스에 있는 유일한 다리였다. 퇴각하던 나치가 이 지역에 있는 다리들은 다 모조리 파괴해버린 거지. 근데 요것만 또 파괴하지 않았다는 거야. In spite of the high flood of 1966. In spite of는 일단 한 글자로 바꾸면 despite지.
despite, despite. 그리고 또 여기서 시험 문제 낼 때는 뒤에 명사 표현이 나왔잖아. 주어 동사가 안 나왔잖아. 그러니까 though나 although로 바꿔 쓸 수 있어, 없어? 없지? 바꿔 쓸 수가 없어. 얘는 접속사고 in spite of, despite는 전치사이기 때문에. 1966년 심한 홍수에도 불구하고 The Ponte stood firm. 그 폰테는 견고하게 서 있었다. It holds a silver medal in longevity after the bridges of Rome. 자, 그것은 은메달을 보유하고 있다. 사람에게 주는 메달은 아니잖아. 기네스 기록 같은 거지. 자, 뭐에 있어서? 이건 길이가 아니야. 장수, 수명 이렇게 되거든. 수명인데 여기서 이제 오래됨 이렇게 해석을 하라고 하지. 자, 오래된 정도에 있어서 은메달을 보유하고 있다. 그러면 누구의 뒤를 따라서 은메달을 보유하고 있으니까 얘가 1등인 거지. 또 뒤에 나오는 게. 자, 로마의 다리들에 뒤이어서 수명에 있어서는 은메달을 보유하고 있다. 넘버원은 로마 다리들이지. It crosses the Arno at its narrowest point. 자, 그것은 이 다리는 아르노 강을 가로지른다. 근데 아르노 강 중에서 가장 좁은 지역인 거지. 폭이 가장 좁은 지역의 아르노 강을 가로지른다. 그리고 up to 1218, 1218년까지 it was the only bridge crossing the Arno. 그것은 아르노를 가로지르는 유일한 강이었다. 그러면 1218년 이후에는 강이 하나 다시 지어진 거지. 그걸 추정해 볼 수 있잖아. 진선아, 아니, 아니, 진선아. 진선아. The Ponte Vecchio is probably one of the few bridges in the world which has been continuously inhabited for 6 centuries. 폰테 베치오는 아마도 몇 안 되는 다리들 중 하나일지 모른다. 즉, 전 세계에서 몇 안 되는 다리들 중 하나일지 모른다. 그래서 얘가 꾸며주는 건 다리를 꾸며주는 그 one, 이 one이 가리키는 그 bridge잖아.
자, 끊임없이 6세기 동안에 저에다가 by people을 하나 집어넣으면 해석이 아주 쉬워져. 사람들의 입장에서 habitat은 거주하다 이런 뜻이거든. 즉 사람들에 의해서 끊임없이 거주되어 왔던, 즉 사람들이 살아왔던 이런 표현을 수동태로 쓰다 보니까 이렇게 돼버렸어. 약간 의미가 그래서 불분명해질 수도 있거든. 첫 번째는 문법적으로 여기가 현재 완료 수동태이다 하는 거. 수동태로 쓰다 보니까 이렇게 의미가 불분명하게 될 수도 있다 하는 거죠. by people 하나 집어넣으면 쉬워져. 일반적 사람에게 생략한 거잖아. 6세기 동안 끊임없이 사람들이 살아왔던인데 사람들에 의해서 거주되어져 왔던 이렇게 보자. 몇 안 되는 다리들 중 하나이다. 즉 오랜 기간 동안 그 다리 근교에서 사람들이 살았다. 이걸 표현하고 싶은 거야. 결국 Tourist crowd here with enthusiasm. 자, 이거는 부사로 해석하면 되지. 관광객들은 이곳에 열정적으로 몰려든다, 운집한다. 그리고 traders who occupy the monument pay their proper taxes without complaining. 상인들로 보면 되거든. 또 꾸며주게 되겠지. 이 monument는 기념비적인 뭐 이런 뜻이니까 여기서는 이제 역사적 유물 정도로 해석하면 되잖아. 자, 이 역사적 기념물을 점유하고 있는 상인들은 이건 재산세야, 재산세. 재산세를 지불한다. 불평 없이. 왜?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재산세를 내더라도 자기들에게 이익이 됩니다. The Ponte Vecchio was a great project. 폰테 베치오는 그 당시로 거슬러 올라가야 돼. 그 당시에는 위대한 작업이었다. 엄청난 작업이었다지. 그리고 동격인데 가장 엄격한 면에서의 예술 작품이었고 그리고 아, 동격이 아니구나. 그냥 컴마네. 미안해. 그리고 굉장히 이득을 내는 모험이었다. 그리고 바로 따라야 할 예가 되었다. 답은 4번이죠. 6세기 동안 계속 사람이 거주해왔다.